어떤 사람은 가족을 위해 목숨까지 걸 수 있을까요? 30년 전 태풍에 실종된 동생이 갑자기 대기업 회장이 되어 나타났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지만 그 동생은 형을 모른 척하며 차갑게 외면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동생의 아들이 생명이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됐죠. 과연 이 형은 자신을 부정하는 동생의 아들을 위해 무엇을 선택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의 예상을 뛰어넘는 반전과 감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인천의 오래된 항구 마을에 슬픔이 내려앉았습니다. 항구에 간 앞마당에는 검은 리본이 바람에 나부끼고 있었어요. 어선 선장 박철수는 검은 상복을 입고 회관 입구를 바라봤습니다. 철수 형님, 안으로 들어가시죠. 동네 이장이 철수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어요. 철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회관 안은 향 냄새와 국화향이 뒤섞여 있었어요. 영정 앞에는 평생을 바다에서 보낸 동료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철수는 영정을 바라보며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정말 갑작스럽게 떠나셨어. 그러게 말이야. 어제까지만 해도 그물을 손질하시더니. 주변에서 주민들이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철수는 영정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올렸습니다. 형님, 편히 쉬세요. 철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40년을 함께 바다를 누빈 동료를 잃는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었죠. 조문객들이 하나둘 자리를 채워갔습니다. 어부들과 그 가족들, 수산시장 상인들까지 고인과 인연이 있던 사람들이 모였어요. 아버지가 정말 좋아하시던 분들이네요. 고인의 딸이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철수는 그녀의 어깨를 가볍게 토닥여줬어요. 아버님은 바다를 사랑하셨고 바다도 아버님을 사랑했어. 회관 밖에서 자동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철수는 창문 너머로 고급 외제차들이 줄지어 서는 모습을 봤어요. 저 차들은 뭐지? 모르겠는데 처음 보는 차들이네. 주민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정장을 입은 낯선 사람들이 회관으로 들어왔어요. 그들의 옷차림과 분위기는 소박한 항구 마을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가장 앞서 걸어오는 젊은 남성이 철수의 시선을 끌었어요. 키가 크고 단정한 모습이었지만 뭔가 낯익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남자는 영정 앞에 다가가 정중히 절을 올렸어요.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세련되고 품격이 있었습니다. 실례합니다. 고인과 인연이 있어서 조문을 드리러 왔습니다. 남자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단단했어요. 철수는 그 목소리를 들으며 가슴 한편이 두근거리는 걸 느꼈습니다. 어떤 인연이신지요?
고인의 아들이 물었어요. 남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해운업에 종사하고 있어서 항구의 어르신들을 존경합니다. 철수는 남자의 옆모습을 유심히 지켜봤어요. 그가 고개를 돌릴 때 왼쪽 어깨 부분이 살짝 보였습니다. 그 순간 철수의 심장이 크게 뛰었어요. 어깨에 흉터 자국이 선명하게 보였거든요. 철수는 무의식적으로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 혹시. 하지만 남자는 이미 다른 조문객들과 인사를 나누고 있었어요. 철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가슴이 답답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저 흉터는 분명히. 철수의 머릿속에 오래된 기억이 떠올랐어요. 어린 동생이 바닷가에서 넘어져 어깨를 크게 다쳤던 그날의 기억 말이에요. 남자는 철수에게 다가와 정중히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민수라고 합니다. 그는 명함을 건넸어요. 명함에는 한민수 대양해운 대표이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철수는 떨리는 손으로 명함을 받았어요. 박철수입니다. 어선을 하고 있어요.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가 목을 돌려 주변을 둘러볼 때 왼쪽 어깨의 흉터가 더욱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철수는 숨을 깊게 들이쉬었어요. 그 흉터는 분명히 동생 민수의 것과 똑같았습니다. 혹시 어렸을 때 이 동네에 살았던 적이 있나요? 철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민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서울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그런데 어깨에 있는 흉터가. 아, 이거요? 민수는 자연스럽게 어깨를 가리켰어요. 어렸을 때 넘어져서 생긴 거예요. 별거 아닙니다. 철수의 가슴이 더욱 빠르게 뛰었어요. 동생도 똑같이 넘어져서 그 흉터를 얻었거든요. 언제쯤 다치신 거죠? 정확히 기억나지 않네요. 워낙 어렸을 때라서요. 민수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철수에게는 그 모든 것이 우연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고인의 아들이 다가와 민수에게 말했어요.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도 좋아하실 거예요. 당연한 일입니다. 바다에서 평생을 사신 분들께 예를 갖춰야죠. 민수의 말투는 정중했지만 어딘가 거리감이 느껴졌어요. 철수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놓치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해운업을 하신다고 했는데 어떤 일을 하세요? 동네 이장이 궁금해서 물었어요. 컨테이너선과 화물선을 운항합니다. 주로 동남아시아 항로죠. 대단하시네요. 젊은 나이에 큰 회사를 운영하시고 운이 좋았습니다. 민수는 겸손하게 웃었어요.
그 웃음이 철수에게는 어린 시절 동생의 모습과 겹쳐 보였습니다. 철수는 참지 못하고 다시 물었어요. 정말 이 동네와는 인연이 없으신가요? 혹시 가족 중에? 죄송하지만 정말 처음 와보는 곳입니다. 민수는 확고하게 답했어요. 그러면서 시계를 확인했습니다. 시간이 있으시면 차라도 한잔 하시겠어요? 철수가 제안했어요. 민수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감사하지만 오늘은 일정이 있어서요. 비서가 민수에게 다가와 귓속말을 했어요. 민수는 고개를 끄덕이고 철수에게 말했습니다. 먼저 일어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민수는 영정 앞에 다시 한번 절을 올리고 회관을 나섰어요. 철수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복잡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저 사람 뭔가 이상하지 않아? 옆에 있던 어부가 작게 말했어요. 왜? 갑자기 나타나서 조문하고 가는데 고인과 무슨 인연인지도 말 안 하고. 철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그보다도 흉터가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갈 무렵 철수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계속 민수를 생각했어요. 동생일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걸 알면서도 그 흉터는 도저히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철수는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민수의 모습이 계속 떠올랐어요. 결국 그는 결심을 굳히고 대양해운 본사를 찾아갔습니다. 인천 송도의 고층 빌딩이 철수를 압도했어요. 유리로 된 건물들 사이로 바다가 보였지만 항구의 정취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어떻게 오셨나요? 1층 접수 데스크의 직원이 친절하게 물었어요. 철수는 명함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한민수 대표님을 뵙고 싶습니다. 예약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급한 일이 있어서요. 죄송하지만 예약 없이는 면회가 어렵습니다. 직원이 미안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철수는 로비의 소파에 앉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1시간 정도 지났을 때 엘리베이터에서 민수가 내려왔어요. 그는 비서와 함께 무언가 심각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대표님. 철수가 일어서서 소리쳤어요. 민수는 철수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나요? 할 말이 있어서요. 철수는 가방에서 오래된 가족 사진을 꺼냈어요. 사진에는 젊은 부모와 두 아들이 함께 찍힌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사진 좀 보세요. 민수는 사진을 받아들고 찬찬히 살펴봤어요. 사진 속 어린아이의 모습이 자신과 닮아 있다는 걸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이건 뭔가요? 제 가족 사진이에요. 오른쪽에 있는 아이가 제 동생 민수였습니다.
철수의 목소리가 간절했어요. 민수는 사진을 돌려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연히 닮았을 뿐이에요. 억측하지 마세요. 그럼 흉터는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흉터 가진 사람이 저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민수는 차갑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동요가 보였습니다. 그때 비서가 민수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대표님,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드님 상태가. 지금 갈게요. 민수는 서둘러 자리를 뜨려고 했어요. 철수가 물었습니다. 아드님이 아프신가요? 민수는 잠시 멈춰섰어요. 희귀한 혈액질환입니다. 이식이 시급한 상황이에요. 어떤 이식이요? 간 이식이요. 하지만 적합한 공여자를 찾기가. 비서가 대신 설명했어요. 철수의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혹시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왜 남의 일에 신경 쓰세요? 민수는 경계하는 눈빛으로 철수를 바라봤어요. 남의 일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만하세요. 이상한 망상은 버리시고요. 민수는 화를 내며 엘리베이터로 향했어요. 철수는 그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민수야, 나야. 형이야. 미친 소리 하지 마세요. 민수가 돌아서며 소리쳤어요. 로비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쳐다봤습니다. 제발 그만하세요. 더 이상 따라오지 마세요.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면서 민수의 모습이 사라졌어요. 철수는 그 자리에 서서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건물을 나서면서 철수는 마음을 정했어요. 동생이 부인하더라도 그 아이를 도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병원부터 가봐야겠어. 철수는 택시를 잡아타며 결심을 굳혔어요. 철수는 서울대학교 병원을 찾았습니다. 간호사에게 한민수 대표의 아들에 대해 물어봤어요. 가족이 아니신데 어떻게 이식을 하려고 합니다. 검사부터 받을 수 있을까요? 간호사는 의사와 상의한 후 검사실로 안내했어요. 혈액 검사와 조직 적합성 검사가 진행됐습니다. 결과가 나오려면 이틀 정도 걸려요. 알겠습니다. 철수는 병원 복도를 걸으며 민수의 아들 병실을 찾았어요. 중환자실 유리창 너머로 작은 아이가 누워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 아이가. 철수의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아이는 너무 말랐고 안색도 좋지 않았습니다. 이틀 후 의사가 철수를 불렀어요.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떤가요? 놀랍게도 적합도가 매우 높습니다. 99% 이상이에요. 의사는 신기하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이 정도 수치는 가족 간에나 나올 수 있는 수준입니다. 철수는 가슴이 뛰는 걸 느꼈어요. 역시 민수는 자신의 동생이었던 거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의사의 표정이 심각해졌어요. 어떤 문제인가요? 철수 씨의 간 상태가 좋지 않아요. 오랜 음주와 흡연으로 손상이 심합니다. 수술이 불가능한가요? 불가능하지는 않지만 매우 위험합니다. 생명을 잃을 확률이 30% 이상이에요. 철수는 잠시 침묵했어요. 하지만 결정은 이미 내려져 있었습니다. 수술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신중히 생각해 보세요. 괜찮습니다. 그 아이를 살려야 해요. 민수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로부터 모든 상황을 들었어요. 말도 안 돼요. 위험한 계략일 수도 있다고요. 하지만 적합도가 이렇게 높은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절대 안 돼요. 수술을 중단하세요. 민수는 강하게 반대했어요. 하지만 철수는 이미 수술 동의서에 서명을 마친 상태였습니다. 왜 이런 위험을 감수하려는 거죠? 민수가 철수에게 물었어요. 그냥 도우고 싶어서요. 이상해요. 남의 아이를 위해서 목숨을 걸 이유가 뭐가 있어요? 철수는 민수를 바라보며 웃었어요. 남의 아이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또 그 소리예요? 정말 그만하세요. 민수는 화를 냈지만 철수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어요. 수술 날짜는 언제로 잡을까요? 의사가 물었어요. 최대한 빠르게 해주세요. 철수가 답했어요. 민수는 답답한 마음에 병실을 나섰습니다. 복도에서 민수는 비서에게 말했어요. DNA 검사를 해보자. 네. 저 사람 머리카락을 구해서 우리 DNA와 비교해봐. 알겠습니다. 민수는 창밖을 바라보며 복잡한 심정을 드러냈어요. 만약 정말 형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술 전날 밤 민수는 병실에 있는 철수를 찾아왔습니다. 철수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내일이면 끝나겠네요. 네. 걱정 마세요. 철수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민수는 의자에 앉아 철수를 바라봤습니다. 정말 후회 안 하세요? 후회할 이유가 없어요. 만약에 제가 정말 당신의 동생이 아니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철수는 고개를 돌려 민수를 바라봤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냥 아픈 아이를 도운 거니까요. 민수는 철수의 진심 어린 모습에 마음이 움직였어요. 철수가 잠든 후 민수는 베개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몰래 가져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수술실 앞에 모든 사람들이 모였어요. 민수의 아내도 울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정말 괜찮을까? 괜찮을 거야. 민수는 아내의 손을 잡았어요. 하지만 그의 마음도 불안했습니다. 수술 시간은 대략 4시간 정도 예상됩니다. 의사가 설명했어요. 철수는 수술복을 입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걱정 마세요.
꼭 성공할 거예요. 간호사가 철수를 격려했어요. 철수는 고개를 끄덕이고 마취실로 들어갔습니다. 수술이 시작된 지 2시간이 지났을 때 민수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DNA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구소 직원의 목소리였어요. 결과가 어떻게 되나요? 99.9% 친형제 관계로 나왔습니다. 민수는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다리에 힘이 빠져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여보, 무슨 일이야? 아내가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저분이 정말 내 형이야. 뭐라고? 민수는 갑자기 어린 시절의 기억들이 떠올랐어요. 태풍이 지나간 후 깨어났을 때의 혼란스러운 기억, 낯선 사람들에게 입양된 기억들이 하나씩 되살아났습니다. 내가 기억을 잃고 있었구나. 민수는 손으로 머리를 감싸며 괴로워했어요. 그동안 형을 차갑게 대했다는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수술실 불빛이 계속 켜져 있었어요. 민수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제발 형이 무사하게 해주세요. 아내는 남편의 손을 꽉 잡아줬어요. 괜찮을 거야. 분명히 괜찮을 거야. 수술실 앞의 시간은 너무 느리게 흘러갔어요. 민수는 처음으로 형이라는 존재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왜 진작 알아보지 못했을까? 민수는 자책했어요. 하지만 이제라도 알게 된 것에 감사했습니다. 수술이 시작된 지 3시간이 지났습니다. 수술실 불빛은 여전히 켜져 있었어요. 의사가 급하게 수술실에서 나왔어요. 보호자분 계시나요? 네, 여기 있어요. 민수가 일어섰어요. 환자 상태가 위급합니다. 간 절제는 성공했지만 출혈이 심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지혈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심장도 많이 약해진 상태예요. 의사의 표정이 심각했어요. 민수는 무릎이 꺾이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의사는 다시 수술실로 들어갔어요. 민수는 벽에 등을 기대고 주저앉았습니다. 여보, 일어나. 아내가 민수를 부축했어요. 내가 형을 죽이는 거야. 그런 말하지 마. 형님은 자신의 선택을 한 거야. 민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형을 차갑게 대했던 모든 순간들이 후회로 다가왔습니다. 아빠, 할아버지는 괜찮아요? 중환자실에서 나온 아들이 물었어요. 민수는 아들을 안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을 거야. 할아버지가 너를 살려주신 거야. 할아버지요? 응. 정말 좋은 분이셔. 수술실 안에서는 의료진들이 철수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싸우고 있었어요. 출혈을 멈추기 위한 수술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혈압이 떨어지고 있어요. 수혈을 더 준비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요. 간호사들의 긴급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밤이 깊어갔습니다. 민수는 복도 의자에서 잠들지 못하고 기다렸어요. 새벽 5시쯤 수술실 문이 열렸어요. 의사가 지친 표정으로 나왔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민수가 벌떡 일어나서 물었어요. 다행히 위기를 넘겼습니다. 정말요? 네. 출혈도 멈췄고 심장도 안정됐어요. 민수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환자분의 생명력이 강하셨어요. 하지만 아직 안심하기는 이르니까 지켜봐야 합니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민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중환자실로 옮겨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철수는 중환자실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여러 가지 기계들이 연결되어 있었지만 숨을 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다행이었습니다. 민수는 유리창 너머로 형을 바라봤어요. 형, 미안해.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아들의 수술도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빠, 이제 나 괜찮아져요? 응, 이제 괜찮을 거야. 민수는 아들을 꽉 안았어요. 형의 희생으로 아들이 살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철수가 깨어났습니다. 민수는 그동안 병실을 떠나지 않고 지켰어요. 형? 철수가 눈을 뜨자 민수가 다가갔어요. 민수야? 네, 형. 저예요. 민수는 철수의 손을 잡았어요. 철수는 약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이는 괜찮아? 네. 덕분에 완전히 회복됐어요. 철수는 안도의 표정을 지었어요. 다행이다. 형, 정말 죄송해요. 그동안 모른 척했던 거. 괜찮아. 너도 기억이 없었을 테니까. 철수는 민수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어떻게 기억이 돌아왔어? DNA 검사를 했어요. 그리고 차츰 기억이 나더라고요. 민수는 어린 시절의 기억들을 떠올렸어요. 태풍이 지나간 후에 정신을 잃었나 봐요. 깨어나니까 다른 사람들이 저를 돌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양부모님께 입양된 거구나. 네. 그분들이 저를 키워주셨어요. 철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은 분들을 만나서 다행이야. 하지만 형을 찾지 못해서 죄송해요. 아니야. 내가 잘 자라준 것만으로도 고마워. 두 형제는 30년 만의 재회를 조용히 받아들였어요. 형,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뭘? 바다에 나가는 일 말이에요. 철수는 잠시 생각했어요.
이제 그만해야겠어. 몸도 약해졌고. 저희 집에서 같이 살아요. 그래도 될까? 당연하죠. 가족인데. 민수의 아내도 병실에 들어와 인사했어요. 형님, 정말 감사해요. 고마워할 건 없어. 당연한 일이었어. 철수는 며느리를 반갑게 맞았어요. 할아버지. 아들이 뛰어들어와 철수를 안았어요. 우리 애가 이렇게 건강해진 게 다 할아버지 덕분이에요. 할아버지가 아프신 건 괜찮아요? 괜찮아. 금세 나을 거야. 철수는 손자를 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어요. 이제 정말 가족이 됐네. 민수도 웃으며 말했어요. 그동안 헤어져 있었지만 이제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아. 나도 그래. 철수는 민수의 성공한 모습을 자랑스러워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큰 회사를 만들었어? 운이 좋았어요. 그리고 양부모님이 좋은 교육을 시켜주셨고요. 대단하다. 형도 바다에서 평생 고생한 거 존경해요. 두 사람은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결국 다시 만나게 되었다는 기적에 감사했어요. 한 달 후 철수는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민수와 함께 고향 집을 정리하러 갔어요. 여기가 우리가 살던 집이에요. 많이 낡았구나. 민수는 어린 시절의 집을 둘러봤어요. 기억이 조금씩 되살아났습니다. 아버지 방을 정리해보자. 철수가 제안했어요. 두 사람은 아버지의 방에 들어갔습니다. 서랍을 열어보니 오래된 일기장이 나왔어요. 이게 뭐지? 민수가 일기장을 펼쳤어요. 아버지의 글씨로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민수를 찾으러 바다로 나갔다. 오늘도 소식이 없다. 아버지가 매일 나를 찾으러 다니셨구나. 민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계속 읽어봐. 철수가 말했어요. 민수가 살아있다고 믿는다. 언젠가 돌아올 거라고 믿는다. 아버지. 민수는 눈물을 흘렸어요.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어요. 민수야, 아버지는 너를 포기하지 않을 거다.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 두 형제는 아무 말 없이 일기를 읽었어요. 아버지께 정말 죄송해. 아버지도 너를 다시 만나신 걸 기뻐하실 거야. 철수가 민수의 어깨를 토닥였어요. 형, 저 회사 일 정리하고 정직하게 할게요. 무슨 말이야? 그동안 좀 무리한 일들이 있었어요. 이제 아버지께 부끄럽지 않게 할 거예요. 민수는 결심을 다졌어요. 좋은 생각이야. 집을 나서면서 민수가 말했어요. 형, 이제 정말 새 출발이네요. 그래. 가족이 함께니까.
두 사람은 바다를 바라봤어요. 항구의 바람이 두 사람의 얼굴을 스쳤습니다. 아들도 건강해졌고 형님도 회복되셨으니 이제 행복한 일만 남았어요. 그러게. 정말 다행이야. 철수는 더 이상 어선을 몰지 않기로 했어요. 대신 민수 가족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할아버지, 우리 집에 오시면 제가 책도 읽어드릴게요. 손자가 철수에게 말했어요. 그래, 고마워. 철수는 손자의 손을 잡고 걸었어요. 민수는 회사에서 불법적인 일들을 정리했어요. 아버지의 뜻에 맞게 정직한 사업을 하기로 결심했거든요. 이제 정말 마음이 편해졌어. 민수가 철수에게 말했어요. 나도 그래. 가족이 있다는 게 이렇게 좋은 거였구나. 항구의 석양이 아름다웠어요. 두 형제는 나란히 서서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잃어버린 30년의 세월은 돌아오지 않지만 앞으로 함께할 시간이 더 소중했어요. 바다는 여전히 거칠었지만 두 사람의 마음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드라마오딧세이 보양이었고요. 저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